사무엘이 죽고 이제 다윗은 여전히 쫓기는 신세에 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다윗은 나발의 그 양떼를 지켜주며 그의 삶 가운데 또 새로운 국면을 받게 되죠. 오늘 본문에서는 이 나발의 부인인 아비가일과 다윗의 관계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크게 세 단락으로 나뉘게 되는데요. 첫 번째 단락은 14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이고 나발의 종의 보고가 있습니다. 두 번째 단락은 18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아비가일의 대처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21절에서 22절까지는 세 번째 단락으로 다윗의 다짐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함께 한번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단락입니다. 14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나발의 종들 가운데 하나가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에게 말했습니다. 다윗이 광야에서 사람들을 보내 우리 주인님께 인사를 전했습니다. 그러나 주인님께서는 그들에게 욕설을 퍼부으셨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들판에 나가 그들과 함께 있는 동안 그 사람들은 저희에게 무척 잘해주어서 저희가 해를 입거나 무엇 하나라도 잃어버리는 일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저희가 그들 가까이서 양을 치는 동안 밤낮으로 성벽처럼 저희를 지켜주었습니다. 그러니 어떻게 해야 할지 마님께서 빨리 생각하셔야 합니다. 다윗은 주인님과 온 집안을 치러 올 것입니다. 주인님은 하도 성미가 불같아서 아무도 말을 못 붙입니다. 주인에 대한 종의 고백입니다. 이 종이 지금 주인의 아내를 찾아가서 이러이러한 일이 있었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장면이죠. 처음에 14절에 보면은 나발의 종들 가운데 하나라고 되어 있는데 이 종들의 동그라미를 쳐주시고요. 그리고 마지막 17절, 첫 번째 단락의 마지막 17절에 주인님과 또 주인님은 이라는 이 주인에도 동그라미를 쳐주십시오. 종과 주인이 처음과 마지막에서 대비되는 장면을 보여줍니다. 무엇인가? 주인은 지금 다윗에게 한 짓에 대해서 아무런 생각이 없습니다. 어떠한 개념도 없는 것이죠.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날지 어떤 일이 일어날지에 대한 전혀 대책도 없고 계획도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종은 일어난 사태를 경험하자 안 되겠다. 이대로 있으면 큰일 나겠다. 내 주인님의 가족이 모두가 몰살당할 수도 있겠다 싶어서 그 두려운 마음에 주인님의 아내를 찾아가서 보고를 하게 됩니다. 무엇인가요? 종 같은 주인이 있는 반면에 주인 같은 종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지금 주인은 자기 일에 일어나고 있는데도 전혀 아무런 의식도 느끼지 않고 남의 일처럼 대하고 있는 반면에 지금 종은 굳이 자기가 나서서 해결할 필요도 없는 주인의 일, 자기가 직접 나서서 뭔가 돌보지 않아도 될 그 일을 자신의 일도 아닌데 마치 주인인 것처럼 하나하나 상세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사태의 심각성을 보고 큰일 났다, 이대로 두면 안 되겠다라는 마음에 한 걸음에 달려가 아비가일에게 모든 내용을 고하게 되는 것이죠. 실제로 다윗은 이 나발의 모든 재산들을 굳게 잘 지켜주었습니다. 우리가 어제 읽은 말씀에서도 염소 1000마리와 양 3000마리나 되는 어마어마한 양의 그 재산을 마치 이 종의 고백처럼 성벽처럼 딱 막아서 잘 지켜주었던 것이죠. 다윗은 정말 나발에게 선을 베풀었습니다. 선을 베풀고 그들을 도와주고 또 무리한 부탁을 한 것도 아니라 충분하게 가능한 부탁을 했었던 것이죠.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나발이 분노를 하고 화를 냈던 모습은 전혀 이치에 맞지 않는 모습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분노한 다윗이 쳐들어오게 되자 나발의 종은 그 모든 상황을 아비가일에게 보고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종 같은 주인이 있는 반면에 주인 같은 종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 사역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일이 아니라고 남의 일처럼 여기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정말 내 일처럼 여기고 하나하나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우리가 섬기는 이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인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남의 일이 아니라 마치 내 일처럼 하나하나 성심을 다해 섬겨야 될 줄 믿습니다. 섬기는 일뿐만 아니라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내 이웃을 사랑하라는 그 말씀은 단지 도덕적인 계율이 아니라 내가 정말로 전심으로 그 사람의 모든 슬픔과 고통까지도 함께 감내하고자 하는 한 몸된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과정인 줄을 믿습니다. 그러기에 지금 오늘 본문에 기록된 나발의 종의 이러한 대처의 모습은 진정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자 하는 그 말씀을 실천하는 모습이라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단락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단락 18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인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비가일은 급히 서둘렀습니다. 그녀는 빵 200덩이, 포도주 2부대, 손질한 양 5마리, 볶은 곡식 5세아, 건포도 100송이, 무화과 200개를 가져다가 나귀에게 실었습니다. 그러고는 종들에게 말했습니다. 곧장 가라. 내가 가겠다. 그러나 그녀는 자기 남편 나발에게는 말하지 않았습니다. 아비가일이 나귀를 타고 산골짜기로 내려가는데 마침 그를 향해 내려오던 다윗과 그의 부하들을 만나게 됐습니다.
아비가일이 급히 서둘렀다라고 합니다. 그 이야기를 듣자마자 이 사태의 심각성을 그대로 공감을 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급한 마음에 자신이 지금 현재 준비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하나하나 꾸리기 시작합니다. 빵 200덩이와 포도주 2부대, 다섯 양과 또 볶은 곡식, 건포도, 무화과, 할 수 있는 것은 최대한 다 모아서 최선을 다해 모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양은 600명이 먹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양이기는 합니다. 사실 지금 기록된 600명의 그 용사들, 600명의 사람들이라는 것은 싸움을 할 수 있는 장정들의 숫자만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600명 이상의 더 많은 사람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양으로는 그들을 충분히 다 먹일 수는 없는 양이죠. 하지만 아비가일은 자신이 지금 할 수 있는 한 최대한의 성의를 보이기 위해서 가지고 있는 것들을 다 모아서 급히 갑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다윗의 그 분노를 삭히는 것이 중요한 자신의 일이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그런데 19절에 보면 독특한 표현이 있습니다. 종에게는 곧장 가라고 했는데 자기 남편 나발에게는 말하지 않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 나발에게 말하지 않았을까요? 아까 우리가 읽었던 17절 본문에서 힌트를 찾을 수 있는데요. 17절 하반부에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주인님은 하도 성미가 불같아서 아무도 말을 못 붙입니다. 불같은 성격이라고 합니다. 만약에 자신의 아내가 이러한 것들을 챙겨서 갔다고 하면은 분명 가지 못하게 막았을 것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지금 가지 못하게 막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일단 남편에게는 말을 하지 않고 다윗에게 곧장 달려가게 합니다. 지혜로운 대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속이는 것이 아닙니다. 속이고 숨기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상황을 순적하고 형통하게 해결하기 위한 지혜로운 아내의 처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아비가일이 달려갔을 때 20절에 보면 아비가일이 어떻게 가는지를 좀 더 구체적으로 표현을 합니다. 나귀를 타고 산골짜기로 내려가는데 라고 번역되어 있는데 사실은 쫓아 내려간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비가일이 다윗에게 가는 길이 얼마나 쉽지 않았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산골짜기를 나귀를 타고 간다는 게 쉬운 것일까요? 혹시 벼랑 끝에서 나귀들이 움직이는 그런 사진이나 모습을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아주 위태위태합니다. 절벽으로 떨어질 수도 있고 그 낭떠러지에 떨어져 죽을 수도 있는 위험한 길입니다. 그런데 지금 아비가일은 그 길을 타고 타고 가서 어떻게든 다윗이 나발을 만나기 전에 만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갔던 것이죠. 그런데 웬일인가 20절 마지막에 보면 다윗과 그의 부하들을 만나게 됐습니다 라고 합니다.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들의 발걸음을 서로 만나게 인도해 주신 것입니다. 아비가일의 최선의 모습에 하나님께서도 그대로 그 상황을 인도하시며 최선으로 반응해 주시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하나님의 지혜로 말미암아 지혜로운 삶의 대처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남을 속이고 훔치고 그런 것이 아니라 신실로 선한 마음이 있다면 분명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선한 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지금 아비가일을 통해서 이루는 모든 일들은 아비가일이 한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그러한 지혜를 주셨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제가 요즘 늘 말하고 있지만 사람은 악하기 때문에 생각하는 모든 것은 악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 악한 생각에 조금이라도 선한 생각이 들어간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은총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아비가일의 모든 행동 속에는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어떻게든 이 상황을 마무리하고자 하는, 선하게 이끌고자 하는 하나님의 의지가 담겨 있다라고 보는 것이 맞습니다. 지금 아비가일의 이 행동을 통해 사실 다윗이 그가 저지르고자 하는 범죄를 하지 않게 되기 때문이죠. 사실 지금 다윗이 화나고 분노한 것은 잘못된 처사입니다. 그의 다짐이 마지막에 기록되어 있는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단락 21절 22절 말씀입니다. 시작. 다윗은 내려오면서 이렇게 다짐했습니다. 내가 그동안 광야에서 그의 재산을 지켜 하나도 잃지 않게 하려고 그렇게도 애를 썼건만 그게 다 소용없는 일이었다. 그는 선을 악으로 갚았다. 내가 만약 아침까지 그에게 속한 모든 남자 가운데 하나라도 살려둔다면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심한 벌을 내리고 또 내리셔도 좋다. 지금 이러한 다윗의 다짐은 자신의 분노를 억제하지 못하고 무분별하게 행동하는 처사입니다. 결코 옳지 못한 행동입니다. 나발에게 자신이 그렇게 선하게 행동을 하고 하더라도 그것이 자신이 원하는 대로 다시 돌아오지 않았었더라도 다윗은 분노하지 말았어야 합니다. 지금 다윗의 분노는 지극히 인간적인 분노와 마찬가지입니다. 마치 밧세바를 보고 육욕이 끌어서 범죄를 한 것처럼 지금 이 다윗도 동일한 그 육체적인 욕심에 자신의 분노를 억제하지 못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아비가일을 하나님께서 사용해서 이렇게 다윗이 그러한 일을 저지르지 못하고 막는 것일까요? 바로 다윗을 선왕으로 세우기 위한, 왕으로 기름 부은 그 다윗이 바른 길을 가도록 하기 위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동역자의 소중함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모르는 것을 내 주위 사람이 나를 통해 나를 바라보며 깨닫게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입니다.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민감하게 반응하며 그 반응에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보지 못하는 것을 다른 이를 통해 발견하게 하십니다. 지금 하나님께서는 아비가일을 통해 다윗이 보지 못하는 것을 발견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의 분노를 삭힐 수 있도록 지혜로운 여인을 통해 그에게 대처하고 있는 것이죠. 자기 자제력을 잃고 행동하는 이 무분별한 태도는 결코 옳다고 할 수 없습니다. 사실 지금 22절에 기록된 만약 아침까지 그에게 속한 모든 남자 가운데 하나라도 살려둔다면 이라고 번역된 이 원어적인 의미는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고 나발에게 속한 모든 사람을 몰살시키겠다라는 의미입니다. 무엇 때문에요? 자신의 그 선을 악으로 갚았다는 이유 때문에. 결국 자신의 욕심으로 다른 사람을 죽이겠다라고 하는 끔찍한 악한 생각을 한 것이죠. 자신의 감정을 자제하지 못하는 부적절한 행동, 특별히 마지막에 다윗에게 심한 벌을 내리고 또 내리셔도 좋다라고 번역된 이 원어적인 의미 또한 하나님이 다윗의 적들에게 행하신 그대로 다윗에게 행하시며 또 그보다 더 많이 행하실 것이다 라며 그 나발에 대한 저주의 마음을 아주 강하게 표현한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다윗은 극도로 분노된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모든 감정 가운데, 우리의 모든 상황 가운데 분노가 아닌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분을 내려놓고 선으로 악을 이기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잠언 말씀에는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잠언 말씀을 보여주시죠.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아멘. 노하기를 더디하고 온전히 순종함으로 선을 악으로 이깁시다. 우리가 아무리 잘한 것을 하더라도 우리가 분노를 내는 순간 모든 것은 무너지고 맙니다. 그 분노로 말미암아 그동안 쌓았던 선이 사라지고 맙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잘해도 아이들에게 혼을 내고 큰 소리를 치는 그 순간 모든 것이 무너지는 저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하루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분을 내지 아니하고 선으로 악을 이기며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